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라는 내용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아멘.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무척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야겠어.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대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어서 오세요. 무슨 일입니까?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왔어요. 에스라가 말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수문 앞 광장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모여 있어요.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말씀을 다 배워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폈어요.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기 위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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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남녀 모두 그래요, 맞아요. 이렇게 말하며 아멘, 아멘 응답했어요. 사람들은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람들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탄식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며 절했어요. 죄송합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곁에 있는 연약하고 소외된 여러분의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가난한 이웃의 물건을 제가 빼앗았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어요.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들이 계속 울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어요. 먹을 것이 없는 우리 이웃에게 음식을 나눠주세요. 함께 기뻐할 때 힘을 주실 거예요. 그들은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그래 사람들은 마을에 모였어요. 하나님 말씀을 배우느라 배가 고팠어요. 우리 함께 나눠 먹어요. 네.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나눠 먹으니 마음도 좋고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말씀을 배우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깨닫고 회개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웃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말씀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요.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살아계시는 말씀을 들으며 회개하며 이웃과 함께 음식을 나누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 예배하고 음식을 나누며 함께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은 더 기뻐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성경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아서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영이, 하람이, 한결이, 예준이, 예린이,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감사하며 친구들과 나누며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 열심히 배우고 아멘 아멘 하게 하시고 하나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드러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유가 없는 미얀마와 아프가니스탄 아버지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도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기도하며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